안녕하세요. 오늘은 월렛커넥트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장 3% 이상 이렇게 상승 중인 상황인데요. 오늘 아침부터 어제 단타를 치다가 이런 고점에 물리셨다고 연락들을 너무나 많이 주셨는데 제가 특별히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코인은요, 상장 첫날에도 영상을 찍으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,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요. 아시다시피 이 코인 정보라는 게 진짜 별게 없습니다. 다 이거 세력 정보인 거 아시잖아요. 차트 백날을 봐도 고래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은 정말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. 자, 지금부터는 집중하셔야 되는 게 최근에 이 월렛 커넥트에 대한 세력 정보가 들어왔는데 이 정보를 확인해 보니 정말 이러한 자리에서도 최소한 10배 이상은 돈 복사가 가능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정보가 여기 들어있는데요. 그래서 대놓고 떠먹여 드릴 테니 이제 세력들한테 그만 좀 당하시고 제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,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259, 문자 넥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요. 진짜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이거 장난치는 거 아니니까요. 정보 받아보시고 특히 여기 5페이지에 목표가까지 적혀 있으니까 진짜 그만큼 상승을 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. 월렛 커넥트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010-5630-3259, 문자 넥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대박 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